네, 스트리밍 시작했어요.
네.
화면 바로 올릴게요.
네.
지금 조정파동 영역으로 보고 있는 거죠. 일단은 굉장히 좀 오래 진행이 되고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A파, B파, C파 이건 줄 알았는데 어, 보니까 이렇게 해서 중간에 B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떨어지는 거를 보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러닝이 되겠죠. 그러니까 네.
잠깐 저 화면 좀 열어주시면 안 돼요?
아, 그쵸. 그건 맨날 잊어먹네.
네.
그러니까 이걸 굳이 지금 되게 좀 러닝으로 보는 이유가 요 안에 있는 것들을 임펄스로 볼 수 없어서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죠.
결국에는 네. 근데 만약에 어떤 경우에서 한 번이라도 임펄스가 딱 나오면 그걸 기준 잡고 대응을 하면 되겠죠. 여기도 사실 떨어진 게 조정파동 되돌림 비율인 거고 여기가 임펄스 나올 뻔 했는데 꼬라진 거고 뭐 그런 거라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기 2월 22일이네요. 거기 이후로는 계속 조정파동 영역으로 진행 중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어차피 강세장이기 때문에 러닝이 나와도 나쁘지 않아요. 그죠?
그죠? 네.
네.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까지 하면은 대략
두 달이네요.
60일 정도니까요. 네. 끔찍하네요.
<laughs>
요 구간에서 우리가 좀 충격적으로 음봉 하나를 때려 막았죠. 그동안을 보면 사실 이런 음봉이 그렇게 많진 않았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 20% 때려 맞은 게 여기 한 번 있고 그 다음에 계속 뭐 와리가리 하면서 야금야금 하다가 엄청 세게 때려 박았는데 원래 C파 특징이 진짜로 마지막 C파는 엄청나게 좀 공포를 주면서 떨구기 때문에 나올 만한 음봉이긴 했어요. 그렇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조정이 끝이냐 아니면은 이게 A파고 B파를 어느 정도 만들고 다시 C파를 떨어지느냐 그게 남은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걸 보면은 사실은 여기 이제 B파의 전형적인 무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떨어질 거라고는 보고 있어요.
네.
한 번은. 근데 이제 봐야죠. 다른 구간에서 보면 오, 좋아졌다 이거. 9월 3일 무빙을 보면
음, 업데이트 됐네. 네.
네, 달력이 생겼네요. 여기를 보면은 비트가 쭉 올라와서 계속 수렴하다가 조정 파동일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에서 끝나야 될 게 엄청 그냥 갖다 집어 던져버렸죠. 임펄스 비율로 나와버렸거든요. 이게.
9월이죠? 예, 내년, 작년.
네, 작년 9월이죠. 네, 2.0까지 해서 떨어져서 사람들이 아 이제 진짜 좀 코로나하고 6개월 올랐으니까 조정이 좀 나올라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4파, 5파 한 번 더 떨어지고 이제 조정이 끝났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여기가 조정이 끝이었던 거죠. 지금하고 좀 비슷한 느낌 들지 않나요?
그죠? 네.
엄청 때려박고 이거 하다가 더 떨어지나 했는데 여기서 그냥 올리는. 여기서 사실 고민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뭐 A 수 B 수렴 여기 한 번 더 떨어지겠다 해가지고 숏을 막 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여기는 인생에서 다시 안 올 저점이 돼버렸고 네, 이렇게 갔죠. 지금도 보면은 여기도 엄청나게 공포스럽게 때려 박아놓고 C파 한 번 더 줄 것 같이 하다가 그냥 올라가 버리면 여기서 끝난 걸로 그렇게 볼 수도 있는 부분이죠. 여기 세부 파동을 조금 더 보면요. 여기서 깊게 하고 많이 살리고 A, 여기도 세부 파동들을 다 보면은 뭐 다 ABC로 이렇게 카운팅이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서도 되고 물론. 그래서 A, B, 그 다음에 C파 올라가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전체 요 B파에 대한 채널을 그려보면은 녹색이고 여기 이 B파의 B파에 대한 채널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파란색 채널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마감을 채널 중심선 위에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4시간 봉이라도 채널 중심선 위에서 해줘서 뭐 좀 치고 가는, 그래서 요 정도까지 올라가는 C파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라인 때. 네. 근데 요거까지 올라가면은 숏을 칠 거는 아닌 것 같고 일단 좀 보고, 네, 여기서 롱 잡긴 했거든요. 두 번. 물론 마이너스를 찍고 있긴 하지만 채널까지 보면은 좀 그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평도 켜볼까요?
네, 이평까지 봐주시죠.
네, 이평을 켜보면 여기서 엄청 때려박고 요런 무빙이 이제 돌리는 무빙인데 저점은 살짝살짝씩 낮추기는 하지만 원래 엄청 하락장이면은 여기 이런데 이평 닿으면은 돌파 못하고 그냥 계속 떨어지거든요. 그냥 닫고 떨어지고. 근데 여기 보면 닫고 말아 올리고 뭐 이런 거 보면은 돌리는 무빙이 있어요, 분명히 지금. 그러면은 한 번 더 위로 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든지 뭐 그런 식의 무빙이 나올 수 있거든요. 아니면 그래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처음에는 15분 뭐 이 정도에서만 돌리다가 지금은 1시간에서도 꽤 많이 돌리는 무빙이 진행된 상태고, 4시간으로 봐도 뭐, 네, 보면은 떨어졌던 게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고 지금 계속 이렇게 수렴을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흐름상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래서 저번에 방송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는 결국엔 떨어져도 이 영역의 한계일 것 같고, 여기서는 로그인해서 아무 알트나 사는 그런, 네, 그런 기회의 땅이 되지 않을까 이곳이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것도 분명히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비트가 다 이제 모든 게 죽어가는 그런 절망적인 장은 사실 아닐 것 같거든요. 파동상은. 다만 큰 시간대에서는 이평 같은 게 좀 불안하긴 하니까요. 그죠?
네.
주봉 같은 경우에도 뭐 여기 도지, 키다리 도지 하나 나오고 지금 밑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지만 어쨌든 얘들은 마감을 좀 봐야 되는 거라. 네. 일봉에서도 여기랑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도 202평 때려 박아서 밑에서 꽤 이렇게 수렴을 진행하다가 한번 추세 터지면은 또 무섭게 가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올라오던 이평이 역배열이 됐다가 한번 다시 출발하는 거고, 여기도 한참 상승세 이어가던 게 여기서 캔들을 지어보면 그래서 어느 정도 압축은 좀 있었잖아요. 그리고 역배열이 됐다가 또 한번 올라가면 또 무섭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네, 시간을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은 아닌 것처럼 보여요. 만약에 진짜 뭐 무섭게 떨어뜨린다면 여기서 이런 무빙이 나올 게 아니라 이런 식의 무빙이 나오겠죠. 하단 테스트하고 압축되는 게 아니라 그냥 때려박는 그런 식의 무빙이 나왔을 건데 아직은 뭐 그렇진 않은 거라 전체적인 방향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그 서클하고 그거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화면 한번 가져갈게요.
네.
일단 지금 제가 채널을 지금 열어놓은 상태라서 네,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리면 네, 어쨌든지 간에 지금 이거 똑같은 채널이거든요.
네.
방금 보여주신 거랑.
네.
네, 여기 중심에서 이제 올려서 여기 오늘 시가 기준으로 0.5짜리거든요. 여기가.
네.
네, 여기 위로만 다시 올려놓으면 네, 재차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는 저항이잖아요. 한 4시간하고 그다음에 1시간 일목구름을 봐도 그렇고 네, 요렇게 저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부분, 예, 그래서 지금 잠깐 눌린 건데 여기서 어떤 뭐 무빙만 좀 잘 보여주면 네, 일단은 뭐 A, B, C라도 올라가는 차례가 아닌가.
그쵸.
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저희가.
네.
네, 일단 그렇게 되고요. 지금 이거를 서클로 보자면
네.
지금 결국은 근데 어차피 뭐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채널이나 짝대기 같은 거는 예, 이 피보나치에 대해서 진짜 저희가 눈으로 보기 쉽게 짝대기로 직선으로 그은 거잖아요. 예, 서클상으로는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저항이.
네.
예, 지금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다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와 주면 이거는 벗겨내고 올라가는 걸로 판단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일단 이렇게 되고 두 번째가 예, 여기가 지금 주요 변곡점을 넘어서는 이거 첫 번째 거 지울까요? 예. 주요 변곡점을 지나가는 지금 중이거든요.
어이구, 저 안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예?
<laughs> 이거 왜 저 안 알려주셨어요? 처음 보는데.
아, 그래요?
네.
<laughs> 이거 카톡방에 올렸는데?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이거 아까 카톡방에 공유했는데 그래서 여기를 통과를 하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아까 저희가 러닝으로 여기가 이제 618 예, 여기서 이제 종료되고 올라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 여기가 BLX 차트를 제가 지난번 하락 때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여기가 지금 저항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만 무빙이 좋으면 이거 벗겨내고 올라갈 차례 아닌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벗겨내기 전까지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예. 그래서 이거를 이거 BLX 차트는 이렇게 한 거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그냥 이렇게 찾아낸 것들이에요. 예. 예, 이렇게 찾아낸 건데 지금 여기가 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예, 요거 벗겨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한 파동 더 떨어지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C파가 더 있냐 아니냐.
예. 예, 그거를 판단하려면 어떻게 판단하면 좋으냐면요.
2시간 차트는 안 보는데 계산 여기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지금 저희가 여기서 <clears throat> A파, B파, C파 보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느냐 아니면 여기가 끝이냐 요거잖아요.
그렇죠.
네, 요거를 판단하기에 괜찮은 방법이 날짜를 보면 되는데 요렇게 했을 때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 C파 떨어지고 나서 여기를 지금 임펄스로 카운팅 하려고 제가 노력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시간이 여기 안에 세부 시간이 5분까지 다 맞아 들어갔어요. 지금까지.
네.
네, 다 맞아 들어갔는데 일단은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카운팅 안 해도 될 정도로 이제 진행이 됐으니 예, 일단은 요 B파에 대해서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체크를 해보면 예, 요렇게 되면은 여기가 5월 1일이에요. 5월 1일. 5월 1일인데 이게 dominance 변곡이랑 겹치죠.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예, dominance 변곡. 예, 여기가 5월 1일이거든요. 여기랑 겹쳐요. 그래서 아마 잠깐은 흡성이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 비트가 와리가리에도 alt들은 버티고 5월 1일에는 비트가 한 번은 뭐 그러니까 이게 그럼 토탈로 여기가 아이고 이거 화면이 잠시만요.
네. 네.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번 올랐다 한 번 더 떨어지더라도 어쨌든 여기 끌어올리는 거.
네.
아, 여기가 아니죠. 5월 1일이면 여기죠.
네.
네, 여기서 흡성인지, 그러니까 올라가는 속도에 따라 다르겠죠?
네.
올라가면서 흡성인지 여기서 조정받으면서 흡성인지 뭔지는 몰라요, 아직은. 근데 어쨌든 예, 여기 B파 올라갔던 거에 대해서 예, C파가 끝나는 지점을 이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다. 다만 저점을 안 낮추는 상태에서 여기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끌어주면 아, 좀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예, 예, 요런 부분. 예. 이거 말고는 저희가 지난 방송이랑 좀 다를 게 없죠?
네, 크게 보는 관점에서는 확실히 다른 게 없고 중요한 건 여기서 한 번 더 저점을 낮췄다 올라가느냐 여기서 그냥 올라가주냐 그거거든요.
관점이. 네. 그쵸. 네.
결국은 더 올라갈 거고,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큰 파동을 봤을 때 아직 완전한 5파 마무리가 안 됐다고 보고 있거든요. 5파가 아직은 안 나왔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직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아까 전에 주봉 이평 봐주셨잖아요.
네.
네, 그 관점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큰 상승에 대해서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평을 돌리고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어 아유, 꺼야겠다. 예. 지금 여기 해서 5월 말일 거거든요, 이게.
네.
20일이네요. 이전에 얘가 여기서 이 저점, 엊그저께죠, 지난주. 요 저점만 안 낮추면 어쨌든 5판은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낮추게 되면 시간이 더 걸리겠죠. 예. 그 차이지 결국은 한 번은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 아무래도 저희가 이평이나 매물대 이런 거를 없이 파동으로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뭔 소린지 <laughs> 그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네, 그냥 이렇게 방향 정도만 그래 보셔도 되는데 조금 더 정확히 이해하고 싶으시면 궁금하신 부분이나 그런 거를 남겨주시면 네, 답변을 더 드리도록 할게요.
제 주변 사람들도
그리고 그 교육 자료도 빨리 <laughs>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준비는 하고 있긴 하거든요.
저희가 진짜 착착 준비는 해가고 있어요, 진짜로. 근데
<laughs>
저희가 칠판도 샀어요. 좀 잘 표현해드리기 위해서. 예. 최대한 빨리 할게요.
네, 그 궁금하신 거는 저기 질문하는 거 이제 개인톡으로 남겨주시거나 그 골뱅이 붙여서 남겨주시면 확인해가지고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네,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그리고 저희 구독자 늘어나면 라이브 자주 할 생각이거든요. <laughs> 구독하고 뭐,
관점 변화가 없을 때는 저희가 방송을 안 하다 보니까.
그쵸.
네,
저희가 마케팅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좀 입소문이 좀 나야 되는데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서 스트리밍 종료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